카카오톡 채팅방 프로필 사진 등록하고 나가고 이런 거 해볼게요. 여기서 잠깐 보면은 제가 십시일반을 처음으로 만들었을 때 이 글씨는 안 바뀌더라고요. 본인이 자주 가는 카톡방 있잖아요. 근데 보다 보면은 막 너무 많아. 그쵸? 제가 이렇게 카톡방을 들어가서 보면은 맨날 999개인데 이게 너무 많잖아요. 이거 막 다 일일이 보지 못하거든요. 이 수많은 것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저는 이 내가 가장 많이 보는 것만 이 배경 홈화면에다가 이렇게 꺼내놓은 거예요. 다 볼 수 없으니까 내가 보고 싶은 카톡방만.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카카오톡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카카오톡에 들어가서 내 프로필 변경하는 건 아시죠? 그래도 잠깐 한번 짚고 넘어갈까요? 그래서 프로필 편집을 눌러주면 지금 이렇게 제가 꾸며놨는데 이 건물도 마포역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필 편집을 눌러줍니다. 프로필 편집을 눌러서 이걸 눌러주면 사진을 바꿔줄 수 있어요. 원하는 사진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카톡을 답이 늦기 때문에 이렇게 전화번호도 하라고 써놨고요. 여기에서 이제 카메라 버튼 누르고 음악 눌러주고 얘네들 눌러서 이걸 바꿔줄 수도 있어요. 스티커도 눌러서 이렇게 글씨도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여기다가 100억 부자라고 써놨어요. 여러분이 이렇게 스티커도 하나씩 눌러서 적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뭐 카렌더도 넣고 싶다 그러면 카렌더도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완료 버튼을 눌러주면 이게 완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만의 프로필을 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카톡에서 제 막 사진을 보내는데 잘 못 보내시는 분 있잖아요. 막 한 장씩 쭈르륵 보내고 그러는데 여기서 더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앨범을 선택을 해줍니다. 앨범을 선택을 해주면 전체를 봐야겠죠. 전체 중에서도 여러분이 선택을 해줄 수가 있어요. 동영상, 카메라 쭉 있는데 여기서 선택을 해서 사진 보낼 곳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캔바도 있고 막 이러네요. 저는 그 카메라에서 선택을 해줄게요. 그러면 사진을 여기에서 이거 묶어 보내기 있죠. 이것을 체크를 하면 한 번에 30장씩 보낼 수 있어요. 최대. 그래서 많이 막 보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낼 곳을 최대 몇 장까지요? 30장까지. 근데 이걸 보내는데 그냥 전송하면 그냥 가죠. 근데 보내기 전에 이거 있죠. 이것을 눌러주면 편집이 됩니다. 그래서 사진이 먹을 것이 나왔으니까 따뜻하게 해줘서 더 먹음직스럽게 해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가는 것보다 이렇게 따뜻하게. 그죠? 이거 자를 것 같으면 여기 버튼 눌러서 잘라주시면 돼요. 이거는 뭐예요? 회전입니다. 회전. 회전. 이거는 이모티콘을 붙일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크기 조절 X표 눌러주면 없어지고요. 크기 조절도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해서 첨부할 것 같으면 네, 체크 버튼. 그리고 글씨도 써줄 수가 있어요. 이거 눌러주면 색상을 먹음직하게 빨간색 선택하고 그리기 그려줘야 되는데 아우, 검정색이 나왔죠. 아, 이거 지울게요. 지우고 색상 빨간색 그리기. 전송 버튼 눌러주면은 네, 스마트폰에 있는 전송을 눌러야 되겠네요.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간 것을 다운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이 다운 받잖아요. 그러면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다운 버튼을 누르잖아요. 다운 버튼을 눌러주면 묶음 사진 전체를 저장할 거냐 아니면 이 사진만 저장할 거냐 물어봐요. 그러면 한 장의 사진만 필요하다 그러면 이 사진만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묶음 사진 전체 저장하면 묶음 사진 전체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동영상은 묶어서 보내도 분리되어서 가요. 동영상은. 그리고 제가 여기서 만약에 이거들 보내고 싶다 그러면 제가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전달이 나오죠. 이 전달과 공유의 차이가 뭘까요, 여러분? 전달과 공유의 차이.
전달을 눌러주면 카톡으로 전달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카톡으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다음 메시지 입력해서 보내면은 그림과 같이 메시지가 입력되어서 가겠죠. 그리고 다시 그래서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면 공유가 나오죠. 공유. 공유를 눌러주면은요, 이렇게 화면을 위로 올려보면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고 메시지, 밴드, 카페, 블로그 어디든지 보낼 수가 있어요. 전달은 카톡으로만 보낼 수 있다는 거. 공유는 여기 모든 SNS 플랫폼에 원하는 곳에 내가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메시지를 보냈잖아요. 누구한테 보냈나? 저한테 보냈나요? 그러면 3분이 되기 전에 삭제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보낸 메시지에서 삭제를 클릭을 해줍니다. 3분이 지났나 봐요. 그러면 저한테서밖에 삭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삭제하기 눌러주면 삭제가 되겠죠. 그리고 연락처를 보낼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더하기 버튼 있죠. 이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제가 아침마다 낭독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들려주는데 여기서 음성 메시지를
5분 내로는 삭제가 됩니다.
네?
5분 내로는 전체 그 보낸 게 다 삭제가 될 수 있어요. 카톡.
3분, 5분이에요?
3분이 아니고 5분.
아, 네. 5분 내에 하면 전체 삭제가 되고 5분이 지나면 나 보낸 사람에게만 삭제가 됩니다. 버튼을 눌러서 녹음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최대 몇 분이냐면 5분. 네, 5분이고 보내기 하면 전송이 돼요. 녹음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죠. 여기 더하기 버튼 눌러서 음성 메시지 하는 방법이 있고, 네, 이 홈 버튼을 눌러서 여기 녹음 있죠. 이것을 눌러서 녹음을 하면 시간이 굉장히 길죠. 뭐 1시간도 더 녹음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음성 메시지를 하고 여기서 앨범을 클릭하면 앨범을 30장까지 최대 보낼 수 있고, 카메라를 선택을 해주면 카메라를 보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화면을 캡처하고 싶다 그러면 이 캡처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프로필을 가릴 건지 물어보죠. 그럼 프로필 가리기 하고 캡처를 해주시면 되겠죠.
캡처를 시작할 말풍선을 선택을 해주세요. 네, 이게 선택을 해주고 캡처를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더하기 버튼 눌러주면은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선물하기도 있고 연락처를 보낼 수도 있고요. 음악, 지도, 파일 이거 다 보낼 수가 있어요. 파일 뭐 한글 파일이나 PPT 파일 이런 거 보낼 수 있고, 이 지도를 선택을 하면 나의 위치를 보낼 수가 있겠죠. 여기가 면목역이다 그러면 면목역 검색을 해주세요. 검색을 하면 7호선이 나오죠. 네, 7호선 선택하고 보내기를 해야 되는데 보내기. 네, 이렇게 하면 보낼 수가 있는데 대화 상대 중 일부가 위치 정보를 수신할 수 없대요. 네, 이렇게 해서 보낼 수가 있어요. 지도도, 파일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그리고 제가 이제 가끔 텍스트 아이콘을 보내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요거예요, 요거. 이 버튼을 눌러서 여기에다가 뉴스를 보고 싶다 그러면 뉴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돼요. 뉴스 검색. 그러면 뉴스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뉴스를 볼 수도 있죠. 그리고 이미지, 그리고 모바일 앱에서 라이브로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연합뉴스에서 뭐가 보이죠? 네, 이렇게 실시간 뉴스로도 볼 수가 있어요. 영화나 인물, 사이트, 뉴스에 관한 걸 볼 수가 있겠죠. 나는 뉴스가 아니라 여기다가 이제 오늘이 임윤근님인가 생일이더라고요. 그분한테 케이크를 보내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무슨 뭐 생크림 케이크 보내고 싶다 그러면 생크림 케이크 그래도 되고, 여기다가 생일 축하 이렇게 검색을 해볼게요. 생일 축하, 그리고 돋보기를 눌러주세요. 돋보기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나와요. 이미지. 여기에서 하나 선택을 해서 보내주면 되는 거죠. 이쁜 걸로. 이게 선택을 하고 카톡 있죠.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주면 이렇게 가는 거죠. 네, 이거 안 가서 다행이네요. 사람들이 뭐라고 했네요. 이렇게 보내주는 거고, 여기에다가 샵을 눌러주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글씨를 또 한번 써볼까요? 뭐 아침 인사? 아침 인사하고 검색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래주면 이렇게 사람들이 올려놓은 이미지가 있어요. 이것들 하나 선택을 해서 어떻게 하면 돼요? 이 카톡 있죠? 이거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굳이 뭐 굿모닝 좋은 아침입니다. 이거 한마디 보내는 것보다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는 게 훨씬 좋잖아요. 그죠? 텍스트 아이콘 입력을 하시고 내가 여기다 사다리 게임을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다리 게임에 대한 것이 나오죠. 지금 내기가 한 명이 되어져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참여는 200명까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직접 내기 입력을 등록을 해줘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서 골라줘도 돼요. 그래서 내기를 하셔도 되겠죠. 사다리 게임 이런 거 하셔도 돼요. 여기다가 글씨를 입력을 해볼게요. 아까 그냥 어느 분이 빈 것을 보냈는데 여기다 텍스트콘 입력을 하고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면 이렇게 나오죠. 텍스트를 입력 후 미리 보기를 꼭 눌러주세요. 이랬죠. 여기서 직장인 어록을 눌러주면은요. 그래서 선택하고 그냥 보내기 하면 돼요.
음.
선택하고 보내기 하면 되고 한번 해볼게요. 일찍 일어나는 벌레 전송하기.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텍스트콘이. 다시 요 샵 버튼을 눌러서 텍스트콘 네, 검색 버튼을 눌러줍니다. 제가 직장인 어록 눌렀었죠. 이번엔 생활명언. 생활명언을 눌렀더니 생활명언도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선택하고 그냥 전송하기 한번 여러분 해보세요. 지금 이렇게 핸드폰 보고 계시는 분. 저만 계속 보내면 좀 뭐라고 하겠죠. 그리고 이제 직접 입력하는 거 해볼게요. 텍스트콘 검색, 직접 입력. 그러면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하고 미리 보기를 꼭 눌러주세요. 텍스트콘 가장 먼저 보내는 사람한테 제가 초콜릿을 쏩니다. 그래서 직접 입력. 그래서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스마트한 인생. 그리고 미리 보기 눌러보세요. 미리 보기. 해주면 이렇게 스마트한 인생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원하는 그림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뭐 초록색이 좋으면 초록색 이렇게.
그래서 화면을 이렇게 밑으로 오면은 이 체크 버튼이 있죠. 체크가 아니라 이모티콘, 카톡 이것을 눌러주세요. 그러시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제가 선물을 쏜다고 했는데 아무도 안 보내셨네요. 지금 한번 보내보세요. 선물하기 합니다. 그래서 샵을 이용해서 텍스트콘. 초콜릿 감사합니다. 우리 조나라님 당첨. 네, 텍스트 입력 미리 보기 꼭 눌러주세요. 우리 박영민님. <laughs> 이건 안 된 거예요. 글씨를 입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조나라님한테 한번 선물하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물하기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 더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하기. 더하기 버튼을 눌러주면 선물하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래서 선물하기 클릭합니다. 선물하기 클릭하면요. 여기에서 이렇게 찾아도 돼요. 이렇게 하나씩 클릭을 해서 하나씩 클릭해서 찾아도 되는데 저는 직접 검색을 할게요. 여기 돋보기 있죠? 여기 돋보기. 네, 돋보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검색어가 나오죠. 검색어 클릭하고 여기다가 초콜릿 하고 돋보기를 또 눌러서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초콜릿이 나오는데, 네, 어떤 초콜릿 좋아하세요? 가나, 크런치, 네, 대답이 없으셔서 크런치 초콜릿을 선택을 할게요. 그러면 크런치 선택하고 여기다 선물하기 있죠. 쭉 내려보면 선물을 몇 개 할 건지도 물어봐요. 그래서 선물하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선물하기. 선물하기 클릭하여 주면 이름을 입력을 해줘야겠죠. 채팅방에 이름 한 번만 써줄래요? 이름 까먹었네. 금세. 네. 초콜릿 받으시는 분 이름 한 번만 써주세요. 아, 여기구나. 여기 줌 채팅방에 써주는 제가 보기가 편한데. 줌 채팅방에 써주세요. 아, 네네. 조나라님. 네네. 그러면 제가 선물할 대상을 선택을 해야겠죠. 여기다가 조나라. 이렇게 검색을 하고 체크 버튼 하고 확인을 해주면 됩니다. 제가 가끔 선물할 일이 있어서 여러분한테 이름을 먼저 쓰고 뒤에다가 브랜드명 써주라고 했는데 우리 조나라님 잘하셨네요. 브랜드명 안 바꿔주시는 분 끝까지 계시죠. 닉네임 쓰지 마세요. 퇴출당합니다. 이렇게 하고 메시지를 입력을 해주시는 거예요. 메시지도 이렇게 배경을 선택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메시지 카드 쓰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생일 축하해요가 아니라 당첨을 축하합니다. 당첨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입력을 했잖아요. 그러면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저장. 그러면 한 사람한테 이렇게 간다고 나오죠. 그러면 화면을 이렇게 위로 올려보세요. 그러면 이게 페이머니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들 저는 국민은행을 연결을 해놨어요. 결제 수단, 카드 입력, 카드를 등록을 해놔도 되고 저는 계좌를 연결을 해놨어요. 7,200원이 있네요. 그래서 결제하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결제하기를 클릭을 해주고요. 비밀번호는 안 봐야 되겠죠? 네, 이렇게 하면 갔어요. 선물. 네, 이렇게 갔다고 나오죠. 그리고 제가 이제 종료를 했잖아요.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처음에 선물을 받았는데 없는 거예요. <laughs> 선물을 못 찾겠는 거야. 선물을 어디 가서 나한테 찾냐면 이 선물하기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해주셔야 돼요. 이걸 클릭을 해주고 선물하기를 눌러주세요. 선물하기를 눌러줘야지 선물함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처음에 헤맸어요. 선물함. 이 선물함 있죠. 네네. 이 선물함에 가면은 내가 받은 게 있어요. 선물하기 눌러서 선물함을 가야 돼요. 네. 바나나 우유 한 개가 남아있네요. <laughs> 감사하게도. 네, 이렇게 해서 선물하기 해봤고요. 오픈 채팅방. 아우, 여기 채팅방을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보면은 이렇게 깔끔하죠. 깔끔하죠? 근데 정리 안 된 분들은 여기 보세요. 여기 많이 있죠. 뭐 4명씩 기본 이렇게 4명씩 나오죠. 네네. 여기 이렇게 나오죠. 이거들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면 좋겠죠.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들 만약에 여기다 그러면 네, 클릭 클릭을 이거 클릭을 해주시고 일단은 채팅방 이름을 내가 편한 대로 설정을 할 수도 있고 임어금 비움 캠프로 설정을 할 수도 있어요. 일단은 안으로 들어가야겠네요. 여기 임어금 비움 캠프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들어갔어요. 들어갔죠? 그러면은 여기서 삼색선을 클릭을 해줍니다. 삼색선을 클릭을 해주고 설정 있죠? 설정을 클릭을 해주세요. 설정을 해주면요.
음,
삼색선 다시 해볼까요? 너 좀 빨랐나요? 내가 채팅방에 들어가세요. 그리고 삼색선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설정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하면 지금 이렇게 사진이 4명의 사진이 나와 있는데 이거를 사진기를 눌러주세요. 그래서 앨범에서 선택을 해줄 수도 있고요.
음,
사진 촬영을 할 수도 있고 카카오 프렌즈로 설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카카오 프렌즈로 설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름을 입력할 수 있어요. 내가 찾기 쉽게. 그러면 여기다가 임어금 캠프 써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임어금 캠프 아니면 임어금 비움 이렇게 글씨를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아까 4장의 사진이 있었는데 이 제목만 보고도 쉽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채팅방 이름도 내가 찾기 쉽게 이름을 써주세요. 채팅방이 지금 이렇게 하늘색 색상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거 색상을 변경을 해줄게요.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하늘색으로 되어져 있잖아요. 기본이 다 하늘색이에요. 근데 색상 배경을 눌러주면 색상을 선택을 해줄 수도 있는데 저는 여기 화살표 눌러서 다시 나와서 일러스트 배경으로 갈게요. 일러스트 배경에 가면 이쁜 거 많잖아요. 여기. 이 중에서 이쁜 걸로 하나 선택을 해주세요. 오늘 이걸로 할게요. 그러면 채팅방에 요 일러스트 배경 이미지로 적용이 된 거예요. 그리고 뒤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 임어금 비움 캠프 방이 이렇게 나왔어요. 깔끔해졌죠? 보세요. 여기 이러닝 전문가 있죠? 사진 4장 있죠? 여기 황상열 또 여기 작가님 4개 있죠? 이거 어떻게 바꾼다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클릭을 해서 이 채팅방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단에 삼색바를 눌러주세요.
이 채팅방을 자주 간다 그러면 이 별표를 눌러주시면 돼요. 즐겨찾기에 추가가 돼서 자주 가면 그러면 채팅방 메인 화면에 떠 있어요. 그리고 이 설정을 눌러줍니다. 설정을 눌러주면 여기 또 나왔죠. 이 카메라 모양 눌러서 이 사진만 보고 못 찾잖아요. 그쵸? 그래서 카카오 프렌즈로 설정을 눌러주세요. 카카오 프렌즈로 설정. 그리고 이름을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어떤 것이 좋은지 이모티콘을. 이모티콘 설정해주면 돼요. 이름 입력. 여기다가 찾기 쉽게. 예, 황상열 작가가 오픈방이니까 황상열 작가하고 확인을 눌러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이미지가 바뀌었죠. 채팅방은 안 해줘도 되고 현재 채팅방 색상이 요거죠. 또 한번 일러스트로 바꿔드릴게요. 일러스트 배경을 눌러서 내가 좋아하는 이미지로 바꿔주시면 돼요. 저는 요걸로 적용을 했어요. 그리고 뒤로 후진합니다. 그러시면 이렇게 채팅방이 바뀌었어요. 뭐 지저분한 걸 싫은 사람은 한 가지 색상으로 하시면 돼요. 지저분한 거 싫으면. 네, 이렇게. 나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상대방은 안 봐요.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깔끔해졌죠. 여기 황상열 작가, 여기 이먹음, 네, 비움. 이렇게 나와 있으면 지저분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깔끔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그리고 상단에 요거 있죠. 이거 눌러주면은요, 오픈 채팅방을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오픈 채팅방 만들고 싶다 그러면 상단에 뭘 눌러요? 돋보기 옆에 있는 이거 채팅방 표시 있죠? 이거 눌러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